그런데 급이 좀 높은 여자들은 예쁜 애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경쟁자도 많고 비교적 어려워요. 하지만 당신이 이 여자들보다 기센 남자가 되면 결과적으로 예쁜데 당신에게만 잘하는 다른 남자들에게 넘어가지 않는 그런 여자를 얻을 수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 중요한 순간에 이걸 컨트롤 해버리면 이런 남자가 말 그대로 기가 센 남자예요. 자, 안녕하세요. 자, 이번 영상은 마음에 드는 여자를 사로잡는 기센 남자가 되는 방법에 대해서 다루겠습니다. 근데 사실 기가 세다는 게 약간 부정적인 의미로 세기도 하고 뭔가 성격이 더럽다든지 혹은 여자와 기싸움을 한다고 생각을 한다든지 또는 화를 잘 내고 제멋대로인 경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좀 많죠. 이건 여자의 이미지를 생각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기센 여자라고 하면 무슨 정신병 있는 미친 여자 떠올리면서 기센 여자를 굳이 왜 만나야 하나요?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근데 기가 세다는 건 단순히 성격이 더러운 사람을 의미하는 것만은 아니에요. 저 같은 경우도 기가 세다는 말을 많이 듣는데 대충 여자들에게 기 세다는 말을 들을 때는 거의 이런 식입니다. 보통 남자들은 대부분 나보다 기가 약해서 약간 내 앞에서 주눅 든다든지 뭐만 하면 미안하다고 한다든지 가만히 보고 있으면 뭐 횡설수설하고 말을 잘 못하는데 오빠는 확실히 나보다 기가 좀 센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제가 그래서 싫어? 라고 물어보면 아니 그래서 좋다고, 이런 반응들이 나와요. 예전 영상에서도 설명을 했는데 진입장벽이 높다는 건 존나게 그냥 좋은 거라고 말을 한 적이 있어요. 나도 이 장벽을 넘기는 힘들지만 한번 넘어버리면 다른 남자들이 뚫을 수 없는 견고한 방패가 된다고 말했죠. 그리고 냉정하게 볼 때 가치가 떨어지는 여자들은 남자들이 잘 다가오지 않기 때문에 이성 문제에서 기회가 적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좀 급이 떨어지는 여자들은 너무 신경을 자극하는 기술적인 걸 쓰기보다 오히려 칭찬을 해주거나 자격부여를 해주는 편이 더 낫다. 근데 우리는 급이 떨어지는 여자를 만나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자, 그런데 급이 좀 높은 여자들은 남자 물량이 항상 받쳐주기 때문에 디폴트로 기가 센 여자들이 좀 많고 이런 애들이 상대적으로 좀 예쁜 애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경쟁자도 많고 비교적 어려워요. 하지만 당신이 이 여자들보다 기센 남자가 되면 다른 남자들이 유혹하지 못하는 그런 압도적인 스타일의 여자들을 보다 더 쉽게 꼬실 수가 있고, 대부분 이런 여자들은 자기보다 약한 남자들이 접근을 했을 때 철벽을 쳐버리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예쁜데 당신에게만 잘하는 다른 남자들에게 넘어가지 않는 그런 여자를 얻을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오늘은 이 문제에 대해서 딱 두 가지 포인트를 정리해서 말씀드릴 거니까 끝까지 보시면 분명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추가적으로 더 깊은 내용을 알고 싶다면 본 영상을 다 보시고 고정 댓글에 무료 책자를 다운받아 보시면 됩니다. 자, 우선 기가 세다는 걸 좀 풀어서 간단히 말하면 중요한 순간에 주도권을 가져올 수 있는 남자, 이런 남자가 말 그대로 기가 센 남자예요. 이 주도권 쟁탈전은 여자뿐만 아니라 살다 보면 사실 굉장히 많이 발생합니다. 근데 제 생각은 좀 그래요. 보통 일반적인 관계에서는 일부러 내가 먼저 주도권 싸움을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보통 주도권 싸움을 걸어오는 경우는 좀 부족하다고 스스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먼저 걸어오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리고 일반적인 관계에서 이런 싸움을 걸어왔을 때 필요하다면 주도권을 잡기 위해 어떤 행동을 하고 필요가 없다면 손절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나이를 먹으면 사실 처음 본 사람들이나 사회적인 관계를 맺은 사람들에게 함부로 이렇게 행동하진 않아요, 보통은. 그런데 남녀 사이는 조금 달라요. 남녀가 만나면 필히 알게 모르게 주도권 쟁탈전이 벌어집니다. 왜냐면 남녀 사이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같이 여러 가지 것들을 깊게 공유하게 되고 육체적인 관계뿐만 아니라 감정적으로도 상당히 깊은 관계가 되기 때문에 특정 문제들을 어쩔 수 없이 계속 공유를 하게 되죠.
만나다 보면. 그래서 반드시 남녀관계의 주도권 쟁탈전은 어떤 형태로든 나타난다. 그렇기 때문에 매 순간순간 발생하는 문제들에 대해서 주도권을 계속해서 병신같이 넘겨주다 보면 어떻게 되냐면 여자가 당신을 남자로 안 봅니다. 심지어 사귀고 있더라도 그렇다는 거예요. 가장 최악의 경우가 발생하는 거죠. 자, 여자가 무조건 싫어하는 남자는 뭐든지 다 맞춰주는 남자예요. 이건 뭐 더 설명할 것도 없어요. 그냥 외우세요. 근데 이제 생각 자체를 여자가 싫어하는 게 이거라는 걸 알기 때문에 이렇게 행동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 이해하시죠? 여기서 이건 더 깊이 안 들어갈게요. 아무튼 다시 돌아가서 중요한 순간에 주도권을 가지고 올 수 있는 남자, 이런 남자가 기가 센 남자라고 했어요. 여기서 포인트는 두 가지가 있죠. 중요한 순간, 이게 뭐냐? 그리고 주도권을 어떻게 가져오냐? 이 두 가지를 알아야 되겠죠. 자, 남자 입장에서 중요한 순간이라는 건 아주 기본적으로 내가 여자에게 맞추지 말아야 하는 부분 혹은 맞추기 싫은 부분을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여자가 좋아한다면 무엇이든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중요한 순간에 여자가 싫어할 수 있는 결정을 내릴 수도 있어야 돼요. 이게 일부러 여자가 싫어하는 행동을 하라는 게 지금 아니고 그냥 필요할 때 꾸밈없고 숨김없이 표현을 할 수 있어야 한다. 지금 이걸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솔직해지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자, 그럼 어떤 부분에 있어서 솔직해야 하는지 이제 이 두 가지 부분에 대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내 감정에 솔직해야 한다. 이게 기본이에요. 자, 보통 남자들은 관심 있는 여자에게 초반에 자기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잘 보이고 싶으니까, 꼬셔서 싸고 싶으니까, 뭐 사귀고 싶으니까 등등 이와 비슷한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그러니까 잘 돼가는 분위기를 망칠까봐 이 여자와 만들어진 분위기를 깨지 못한다고 해야 되나? 뭐 그래요. 좋고 싫고, 즐겁고 즐겁지 않고, 심지어 뭘 같이 먹었는데 맛있다, 맛없다 이런 부분도 그냥 솔직하게 표현을 잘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식당을 예약했는데 맛대가리가 없는데도 맛있다고 거짓으로 감탄을 한다든지, 뭘 같이 보러 갔는데 더럽게 재미도 없는데 재밌었다고 한다든지, 뭘 같이 하는데 하기 싫은데 억지로 하고 싶은 척을 한다든지, 챙겨주기 싫은데 챙겨주려고 노력하고, 여자가 어떤 행동을 해서 마음에 안 드는데 난 또 자상한 남자여야 하니까 자상하게 다 받아주고 등등등, 뭐 이런 식으로 나와 같이 있는 이 시간을 여자가 안 좋게 생각하면 안 되니까 이런저런 방식으로 원래 자기 감정을 잘 표현 못하게 되죠. 그렇지만 맛대가리 없는 식당에 간 건 당신 잘못이 아닙니다. 요리를 못하는 주방장 잘못이지. 여자를 챙겨주기 싫으면 그건 당신 잘못이 아니에요. 근데 여기서 더 큰 문제가 뭐냐면 이렇게 억지로 뭔가 내 감정과 반대로 말하고 표현하고 이러면 내 감정과 표현의 불일치가 순간순간 보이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만 지나도 여자는 다 눈치를 챈다는 데 있어요. 결국 이런 모습들이 지속적으로 보이면 아, 얘 지금 나한테 잘 보이려고 애쓰고 있구나 이렇게 느껴지고 여자 역시 가식을 떨면서 되게 불편해한다. 그래서 최소한 자기 감정에 대해서는 앞에 있는 여자가 아무리 예쁘고 뭐 가치가 높다고 하더라도 솔직하게 말을 할 수가 있어야 돼요. 자기 감정조차 솔직하게 표현할 수 없으면 주도권 쟁탈전이고 뭐고 없어요. 예전에 그런 경우가 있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여자에게 잘 맞춰주는 성격도 아니고 하고 싶은 말들을 거의 다 하는 편이에요. 근데 여자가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오빠는 겉보기와 다르게 여자한테 잘 맞춰줄 것 같아. 이게 약간 기술적으로 기초적인 이런 스킬이 있긴 하거든요. 근데 얘는 지금 실제로 제가 여자에게 잘 맞춰줄 것 같다고 느껴서 이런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자기한테 내가 맞춰주길 원하니까 나한테 지금 그렇게 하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근데 전 그렇지 않거든요. 그리고 얘도 그걸 알고 있을 거거든.
그런데 보통 남자들은 일단 이런 식으로 여자가 얘기를 하면 이게 칭찬처럼 느껴지니까 그치, 나 여자한테 잘 맞춰주는 편이지, 이렇게 그냥 넘어간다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여자가 칭찬을 해주니까 그 분위기를 깨고 싶지 않아서 대충 이렇게 넘어가 버리면 일단 실제로 그렇지도 않을 뿐더러 뭔 일이 있으면 오빠 여자한테 잘 맞춰준다며 거짓말한 거야? 이런 빌미를 제공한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어떻게 했을까요? 분위기를 전환시켰습니다. 이게 딱히 여자에게 주도권을 가져오기 위해서 한 행동은 아니었지만 내가 드는 생각과 감정을 솔직하게 말했다는 거죠. 그래서 느껴지는 대로 일단 비웃었고, 진짜 그런 생각이 들어? 아니 뭘 보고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한번 설명해봐. 이런 식의 반응을 보이면서 주도권을 잡아 나갔고, 결국에는 오히려 내가 아니라 여자가 괜찮은 남자에게 잘 맞추는 성격이라는 쪽으로 결론이 났습니다. 자, 이와 비슷한 경우는 상당히 많아요. 뭐 오빠는 이런 점이 좋은 것 같아 라고 말하는 경우에도 여기서 말하는 이런 점, 이게 내 생각에 그렇지 않다면 여자가 좋다고 말을 해도 그렇게 말하니까 솔직히 좀 별로다, 이런 종류의 답변을 하는 경우도 많다는 거예요. 그럼 여자는 칭찬을 했는데 이 새끼 지금 뭐라는 건가, 이런 의문이 들기 마련이고 왜? 라는 질문을 합니다. 그럼 이제 서서히 제가 생각하는 쪽으로 방향을 돌려버린다는 거예요. 자, 이런 건 특별한 기술이 있는 게 아니라 자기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면 되는 것이기 때문에 표현하기도 아주 쉬울 뿐더러 주도권 또한 아주 쉽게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내가 원하는 것에 대해 솔직해야 된다, 이거예요. 첫 번째보다 조금 더 하기 어려울 거예요. 첫 번째는 내 감정이 이렇다라고 단순히 내 걸 표현만 하면 되는 문제지만, 두 번째는 여자에게 내가 원하는 걸 요구해야 되기 때문이에요. 내가 원하는 걸 솔직하게 요구했다가 여자가 싫어하면 어떡하지? 뭐 여자들이 좋아하는 거, 무난한 거 뭐가 있지? 이런 생각 회로가 돌아가기 때문에 더 솔직하게 원하는 걸 요구하지 못하죠. 대부분 남자들이 그래요. 특히 좀 관심 있거나 예쁜 여자들 앞에서는. 하지만 이걸 좀 알아야 돼요. 여자는 리드 당하길 원해요. 아니 근데 솔직히 많은 사람들, 그러니까 남자들도 리드 당하길 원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자, 인간은 기본적으로 책임을 지는 것에 대한 본능적인 두려움을 갖고 있기 때문에 주도적으로 뭔가를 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을 것 같지만 사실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은 무언가 정해서 시켜주길 원하고 누군가 선택해주기를 원합니다. 이게 일정 수준보다 높아지면 뭐 반발심이 들겠지만, 다시 한번 말해 강요라고 느껴지면 반발심이 들겠지만 이 임계점이 오지 않는 수준에서는 남자나 여자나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리드를 당하길 원합니다. 자, 다시 남녀 관계로 돌아오면 여자는 남녀 관계에 있어 이 책임을 지기 싫어하기 때문에 남자가 이를 떠안고 리드를 해야 한다는 생각만 할 수 있어도 기본적인 여자와의 주도권 쟁탈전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표현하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제가 지금 설명하는 두 번째, 내가 원하는 걸 여자에게 솔직하게 요구할 수 있는 것, 이것에서부터 출발해요. 그렇기 때문에 남자는 여자와 상호작용 시에 선택장애가 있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자, 아는 여자들이랑 이야기를 하다 보면 이런 얘기가 나와요. 어떤 잘생긴 남자를 알게 됐는데 그 남자 진짜 좀 생긴 건 괜찮았는데 좀 별로였다. 만나자고 해놓고 자기가 만나기로 한 지역에 뭐가 있는지 모른다고 자꾸 나한테 골라보라고 하고, 그럼 뭐 그냥 정해주면 갈 텐데 얼굴값 못하더라. 여자 많이 안 만나본 것 같았다. 그럼 이제 제가 아니 그런 남자들이 많아? 그냥 지도 끼고 검색해서 아무데나 찍고 오라 그러면 여자들 다 오던데? 그게 뭔 기집애 같은 행동이래. 내 말이 뭐 이런 대화들 생각보다 많이 나옵니다.
또 저 같은 경우에 어느 정도 초반 대화가 지나면 나는 말 잘 듣는 여자가 좋다, 뭐 섹시한 여자가 좋다, 나한테 성적으로 어필하려는 여자가 좋다, 이런 말도 상당히 많이 하는데 처음에 반발이 좀 있다고 하더라도 뭐 이렇게 저렇게 컨트롤하면 나 원래 남자 말 잘 안 듣는데 오빠 말을 이상하게 듣게 되네, 이런 출력이 상당히 많이 나와요. 심지어 몇몇 여자들에게 들은 말 중에 자기가 어떤 남자를 몇 달 전에 만났는데 그 남자가 대뜸 자기는 순종적인 여자가 좋다 이런 말을 해서 아니 지금이 뭐 조선시대도 아니고 왜 그런 구시대적인 발상을 하고 있는지 어이가 없었다 이런 말을 한 여자들도 있었는데 심지어 저런 말을 여자가 먼저 하더라도 나 역시 그 부분을 원한다면 그 부분에 동조하지 않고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솔직하게 말해버립니다. 그래? 근데 나도 순종적인 여자가 좋던데? 이것을 시작으로 이래저래 컨트롤을 하다 보면 결국 저한테는 순종적으로 되는 경우가 진짜 굉장히 많아요. 이게 같은 말을 하는데 왜 어떤 남자는 욕하고 나한테는 내 말을 잘 듣는지 짧게 생각을 해보면 남자가 원하는 부분에 대해서 표현은 했는데 그 이후에 여자의 반응에 대한 대처와 전체적인 컨트롤 능력이 좀 부족한 이런 차이가 있겠죠. 자, 이런 부분까지 본 영상에서 다루지는 못하지만 게임 실력이 올라갈수록 이런 상황의 대부분은 컨트롤이 가능해집니다. 그리고 이걸 컨트롤 해버리면 당신에게만큼은 그런 모습을 보이는 여자를 얻을 수가 있겠죠. 자, 어찌되었던 자기가 원하는 걸 솔직하고 꾸밈 없이 여자에게 표현할 수 있어야 이게 선행돼야 그 다음 대처를 하던 뭘 하던 하기 때문에 일단 당신이 원하는 것에 대해 솔직하게 요구할 수 있는 것, 이것만 일단 생각해 보시고 표현해 보세요. 여자는 리드 당하기 원한다. 이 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마음에 드는 여자를 사로잡지 못하는 남자들을 위해 중요한 순간을 지배할 줄 아는 기센 남자가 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봤습니다. 일단 단순하게 두 가지 정도를 생각해 보라고 했어요. 첫 번째, 내 감정에 대해 솔직하게 표현할 수 있어야 된다. 두 번째, 내가 원하는 것에 대해서 솔직하게 표현할 수 있어야 된다. 두 가지를 명심하시고 최소한 여자에게 기죽어 빌빌대는 남자가 되지 말길 바랍니다. 러스트해커였습니다.